안녕하세요.
음성 변조한 거예요?
세는 집
네. 두 팀 있네요, 두 팀 딱. 아, 세 팀이다, 세 팀.
한 네 팀은 되는 것 같.
사람이 있다. 왜 이렇게 잘 때려? 치워줘. 제가 나온 집에 사람 있거든요.
교회 사람.
교회 쪽으로 쏠까요?
예, 뛰어주세요. 여기 저 봤어요.
네.
기절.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저희 바로 앞에도 있거든요. 노란 핑에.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정면에요.
뛰어오고 있어.
기절.
나 움프 좀.
저 없어요. 아니면 잡으실래요?
노란 핑 있네요?
지금 잡았어요, 노란핑이. 한 대도 못 맞췄네. 저기 초록핑이 한 명 있거든요. 한 명인지 모르겠는데 있거든요.
5탄 좀 있는 분 있나요? 제 8발밖에 안 남아서.
어딨지? 찾겠네. 비행기 소리 못 찾겠네.
1번님 쪽에 사람 하나, 사람 하나. 1번님, 그 밑에.
집 위에요?
밑에 하나 붙었어.
밑에 보고 있을게요.
그 벽 있죠, 벽. 그, 저기, 담. 1층, 1층.
제가 올라오는 거 볼게요.
1층, 님 1층.
확인.
아니, 1층 있어, 아직.
확인, 확인, 확인.
올라온 거 같은데 2층으로.
올라가면 내가 여기,
영상 까주면 제가 잡을게요. 내려갈까요? 2층에 있나요?
집 안에 있어요. 둘, 둘, 둘.
두 명. 나 여기서 창문에 쏙 올라간다, 올라간다.
네, 올라오면 잡을게요.
섰다, 섰다. 하나 더, 하나 더.
내려가서 잡을게요.
내가 떡 빼, 내가 떡 빼.
하나 기절.
나이스! 저 살려주세요.
아이고.
나이스.
5탄 좀만 있으면 주실래요? <laughs> 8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저 9탄.
빨리 있네, 90.
다 한 개도.
5탄 여기 있어요. 드세요.
아, 네.
9탄 있으신 분?
아, 무슨 탄이야?
SMG랑 9탄, SMG parts랑 9탄이요.
파츠, 혹시 앵글 손잡이 필요하세요?
아니요. 손잡이 필요 없고, 위에 스코프 있으세요? 스코프?
아, 스코프는 없고, 여기 홀로그램 지금 여기 박스에 하나 남는 게 있는데요.
구상. 구상.
구상 없으세요, 구상?
구상한 게 있어요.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여기 떨고 놨어요.
저쪽에.
110. 근데 한 분은 마이크 안 되는 거예요?
저기 조심하세요. 그 닌자.
옥상에.
지금 총소리가 닌자 위쪽에서 나.
아, 오케이.
네.
여기 붙어볼게요, 제가. 파란 핑에 제가 올라가 볼게요.
네.
4번님 여기 백업 좀 하죠, 백업. 아, 마이크 안 들리나, 저분?
3번님 쪽이요?
아니, 4번님한테 말한 거예요. 3번님 쪽.
오케이, 닌자.
어디?
반대쪽으로 넘어갔어. 여기 파란 핑, 파란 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닌자 하나.
아직도 옥상에 있어요.
아, 이쪽에도 내 바로 옆에도
내가 보니까
아, 레드 존, 씨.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75방향, 130방향, 130방향. 130방향 닌자거든요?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
닌자?
네. 지금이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지붕?
아, 못 맞췄네. 저기 집에도 있다. 밖에도 있다. 여기 3명 있어요, 3명. 왼쪽에도 한 명 돌고, 집 안에도 있고, 옥상에도 있고.
아, 쏜다, 쏜다, 저기.
닌자?
50방향 다른 애도 하나 더 있어요. 50방향.
왼쪽에도 한 명 돌았네.
조심, 조심. 너무, 너무 내놓고 다니면 안 돼요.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 명 돌아가지고. 저 나온 것 같거든요?
어디? 어디에요?
핑 찍어드릴게요. 여기 집이요. 저 두 번째 기절인데.
아, 두 번째. 아.
핑 찍은데 <clears throat> 하나 있고, 40방향에도 한 명 있거든요. 왼쪽으로 한 명 돌아서.
내가 어그로 끌을게요.
구상 있으세요, 구상?
없어요, 없어요. 지금 한 개도 없어요. 붕대 드릴게요, 일단.
네, 8배요, 8배요.
아, 일단 엄폐해요. 거기 내놓고 있지 말고 어디 들어가요, 그냥.
일단.
네네.
빼자, 일단.
일단 닌자는 없어요, 지금.
저기도 있다.
쏜다, 쏜다, 쏜다.
저 N방향에도 있네요.
네, N방향에 하나 있었어요.
날 못 봤나?
저 뒤쪽으로 뺄까요?
그냥 돌아서 쪼일게요.
옥상 타볼게요.
여기 옥상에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있는 집.
아, 저 옥상 중이에요, 지금. 저 옥상에 안 보이거든요?
일단 내가 건너가 볼게요. 잠깐.
버티는 것 같은데, 지금.
왜 안 되지?
일단은 자기장 저희 쪽,
어그로 끌어서 총소리 좀 나게 해주세요. 나 위치 좀 잡게, 걔를. 어? 소음기 누구?
저예요, 저 소음기. 4번님 맞으셨다. 아이고.
어디서 쐈어요? 대략?
4번님.
핑이라도 찍어주세요.
아니, 저 지금 저분 기절이라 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 집에 있다. 저기 하나 집짜리, 하나짜리. 여기. 아, 여기 둘이네.
어디?
지금 핑 찍어놨어요, 주황ping.
오케이.
일단
확인. 나 뒤로 돌았어요.
그리고 2층 집.
자기장 밖이라.
2층 좀 쪼일게요.
아, 폭 가는 것 같은데. <laughs>
2층 잡았어요.
앞에 나온다. 제 앞에, 제 앞에. 담벼락 붙었어요, 여기. 제 앞에, 제 시체 앞에. 1평집 안에.
여기 안에요? 바로 앞에?
네, 바로 앞에.
잡았어요. 끝.
여기까지 왔어요.
끝, 끝.
아, 그리고 저 건너편 2층.
저기 앞에, 저 앞에 집에도 있어요.
바로 3. 아, 다른 놈이구나.
여기 1평집. 네, 저 앞에 2층 집에도 있고.
네, 봤어요, 봤어요.
아니, 아까 4번 말하지 않았어요? 여자 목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요.
네, 이거 뭐 있나요? 구상이나 아무거나?
아니요, 저도 붕대밖에 없어요.
어디?
여기, 2번, 2번.
붕대 드릴까요?
네, 붕대라도 좀 주세요. 저 지금 하나도 없어요.
네.
차 온다, 차 온다.
수류탄 깔 수도 없고 위치가. 여기 들어가요?
술탄 주세요. 제가 깎게요. 제가 깎게요. 제가 깎게요. 주세요.
어디?
건너편 2층.
아, 뭐야.
하나 기절. 1평집 안에 기절이에요.
와, 쟤 토미건 저 뭐냐? 와, 내려왔다, 내려왔다. 105 방향. 정면. 오고 있어요, 지금 일로.
또 어디 있어요, 하나?
하단 2층. 앞에, 앞에, 정면, 바로 앞에 있네요.
봤어, 봤어, 봤어. 이게 파밍하죠?
아, 나이스. 빨리 구상, 구상, 구상. 아, 없어, 이 새끼.
네.
있다.
붕대라도 한번 감어. 붕대부터 한번 감으라고. 아유.
근데, 아,
아, 피 반만 채우고 저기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한 3분의 1이라도 채우고, 뛰어서.
모르겠어요. 갈 수 있어.
내 시체도 보고 봐봐. 시체 내 거 많이 들어.
네, 둘밖에 안 남았네요. 구상 몇 개 있어요, 지금?
세 개야, 세 개.
그럼 저 지금 붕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일로 오시면 하나. 아, 자기장.
바로 주네.
일로 오시면 하나 드릴게요.
방금 어디로? 저희 그럼 지금 뛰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뛰어야죠.
가자. 이쪽에 제가 아까 오토바이 한 대 봤거든요?
네.
일로 살짝 나가면.
이겼는데 얻은 게 없네.
너무 오래 가지고.
제가 보정기랑 AR 보정기랑 6배율이랑 홀로그램 있거든요. 필요하신 거 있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SMG랑 AR 보정기 안 쓰거든요.
아, 그럼 저 일단 주세요. 제 소음기 끼고 있는데, M16이라서.
그냥
네, 여기 앞에 들어가세요. 어, 가빠나 머리 혹시 나오면 알려주세요.
네. 저도 갑바 피가 5다.
아, 차차.
335방향? 지나간다.
아, 절로 붙네요. 치코리타. 저희 가서 저거 닦을까요, 그냥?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떨고
붕대 좀 있으세요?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네, 붕대 5개.
붙을까요? 저 까빠가 5, 피가 5가 남았는데 1레벨이라도 안 가. 저 6배 드릴게요. 저 SMG랑.
8배 아까 주셔갖고 있네.
아, 그래요?
네네. 8배를 끼실래요, 아예?
아니. 가죠?
네. 뛰어 계세요. 제가 오토바이로 지나가면서 한번 봐볼게요.
네. 이 집에 들어갔어요?
아, 그 집 쪽에 선 것 같거든요? 아, 있는 것 같아요. 문 열려 있어요. 근데 쏘는 사람이 없긴 하네요.
살려가지고 지나간 거 차가 안 쏘는데 아까 다시야.
파란 다시 안 보이죠?
갈까요, 그냥?
그냥 가죠, 그럼. 어디로 갈까요? 핑 좀 찍어주실래요?
좀 더 잘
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쪽에. 그러죠, 그럼. 뭐, <laughs> 죄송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